백억 저글링 막기 테스트. 싱글 scarab 투자하는 거 신경 쓰기 어렵다. 뭐야, 싱글 깼어 이 사람. 니가 깨? 나도 깬다. 솔플 도전! 간다. 방금 그 사람이 깼다면 나도 깨, 얘들아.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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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깔끔하게 갑니다. 자자자자, 기가 막힌 컨트롤. 자, 시간 벌어주면서 시간 벌어주면서 자, 운영적인 부분에서 저는 기가 막혀요, 여러분들. 예? 저 운영이 기똥찹니다. 자자자자, 어그로 끌어주면서 어그로 끌어주면서 그렇지, 어그로 끌어주면서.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자면서 얼마나 생각한 줄 알아? 도대체 어떻게 하면 깰 수 있을까? 진짜 오늘 샤워하면서도 생각했고요, 자면서도 생각했고, 어떻게 하면 이거를 깰 수 있을까? 예, 저는 이제 누누이 생각했습니다. 누누이 진짜로. 방백업 찍어줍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자자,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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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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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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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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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그렇지. 오케이. 방백업 지렸습니다, 여러분들. 보셨죠? 예, 방백업. 잠깐, 나 이거 첫째 클리어 하는 거 아니야 혹시? 어? 근데 주, 야 주저색, 야 주저, 주저 물량 왜 저래? 아니 아니. 야, 영웅, 영웅 히드라까지 준비한다. 자, 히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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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드라. 자, 여기서는 가스 넣어주고, 이제 여기서 회전 회오리로 오잖아. 응, 상대 안돼. 보이세요? 이 안정감 보이세요, 여러분들?
완전히 달라진 나. 보이세요? 자, 여기서 오, 오, 오벌마인드까지 오벌마인드까지 확실하게 준비를 해줍시다. 기가 막히네요. 자, 방업. 또 투 오벌마인드까지. 오벌마인드. 오벌마인드. 자, 좋아요. 야, 아예 주저가 나올 생각을 못하네. 와, 기똥찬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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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드라 더 찍고, 히드라 더 찍고. 자, 너무 강해졌어. 너무 강해졌어, 지금. 나 스스로가 약간 두려워. 너무 강해져가지고, 지금. 방업 계속 때리는 중. 야, 주저가 왜 안 나오냐, 근데, 이번 판은? 나온, 아이씨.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 포인트가 큐더블유로 올라, 올릴 수 있네. 아, 즉, 즉각 즉각 그냥 단축키로 그냥 이렇게 할 수 있게 됐네. 좋은데? 이런 게 진짜 편의 기능이지. 주저다. 아니, 아니, 아, 왜 녹는 거야? 아니, 아, 주저가 맨 앞에 있으면 안 되나? 아, 그, 아, 방금 점사 찍으니까 바로 밀리네. 왜, 왜? 아니, 아니야, 왜, 왜 그래? 어, 힘이 딸려. 어려울 거 일도 없습니다. 부수는 것보다 더 많이 지으면 돼. 네 피지컬이냐, 내 피지컬이냐. 컴퓨터 덤벼라. 따! 제발! 아, 뚫렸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씨.
Two hours later.
운장이가 저 무난하게 클리어했다고? 알았어, 난 본다. 어떻게 했겠지? 적으로 다섯 시로 가서 hatchery 짓고. 자, 본다. 건물 짓고. 어? 뭐야? 뭐야 방금. 아니 이거 뭐야? 오토마우스 같은 거야? 클릭이 왜, 왜 이래? 아, 오토마우스야? 지리는데? 자, 여기서 lurker를 뽑고. 어떻게 무난하게 있겠지 이걸? hatchery도 몇 개 안 지었어. 벌써 나오는데? lurker 똘똘 뭉쳐서 한 부대 박고. lurker 촘촘하게 잘 박네. 한 부대씩 박는 게 포인트인 듯? 어때? 되게 깔끔한데? 공격력을 이십사 단계만 했네. 공격력에 투자를 안 하네. 약간 방백, 방백을 주저 나오기 전에 찍는다고? 이게 돼? 근데 이렇게 박으니까 되게 꼭 그 뭐야 꼬깔콘처럼 예쁘게 온다. 아, 근데 배치가 중요하네. 이제 보니까 배치가 싸보지네. 배치가 사기야. 이제 깨달았어. 오, 확인 잘했습니다 여러분들. 예, 확인 잘했고요. 저는 저만의 방법으로 깨도록 할게요. 게다가 저는 오토 마우스를 안 쓰는 퓨어 유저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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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 오토는 인정 안 합니다. 자, 오토 인정 안 해요. 순수, 순수 피지컬로만 합니다.
자자자자. 순수 제 생각대로만 플레이합니다, 저는. 자자자자자. 왔어, 왔어, 왔어. 운영법 오집니다. 자, 내가 원이 더 좁아, 얘들아. 내가 좀 더 최적화 잘했어. 내 원이 더 좁다. 알았냐? 내 원이 더 좁아. 자, 방어력은 딱 구십팔 단계까지만. 어어어어어? 어? 야, 왜 그래? 야, 왜 그래? 아, 이게 오토마우스 차인가? 아, 씨, 피지컬은 앞섰는데 방금. 자자자자, 인류의 희망 흑운장. 이번에야말로 클리어합니다. 순수 실력으로 깰게요, 저는. 순수 실력으로 깹니다. 안정화 작업 완료. 자자자, 방업 따위 하지 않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아, 후달려가지고 자꾸 방업 찍잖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정화 좀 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간 벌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벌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될까? 해치울까? 해치울 수 있을까? 미니맵 왜 이래? 아! 아! 오, 피지컬! 오, 오, 피지컬로 상대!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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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스치면 죽어! 야, 스치면 죽어! 따! 어? 깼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피지컬로! 나이스! 나이스!